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화요일 대림 제일 주간 화요일 입당송. 보라, 주님이 거룩한 이들을 모두 데리고 오시리니 그날에는 큰 빛이 비치리라. 제일독서. 그 위에 주님의 영이 머무르리라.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날 이사이의 그루터기에서 햇순이 돋아나고 그 뿌리에서 새싹이 움트리라. 그 위에 주님의 영이 머무르리니 지혜와 슬기의 영, 경륜과 용맹의 영, 지식의 영과 주님을 경외함이다. 그는 주님을 경외함으로 흐뭇해하리라. 그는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판결하지 않고 자기 귀에 들리는 대로 심판하지 않으리라. 힘없는 이들을 정의로 재판하고 이 땅에 가련한 이들을 정당하게 심판하리라. 그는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막대로 무뢰배를 내리치고 자기 입술에서 나오는 바람으로 악인을 죽이리라. 정의가 그의 허리를 두르는 띠가 되고 신의가 그의 몸을 두르는 띠가 되리라. 늑대가 새끼 양과 함께 살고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지내리라. 송아지가 새끼 사자와 더불어 살쪄가고 어린아이가 그들을 몰고 다니리라. 암소와 곰이 나란히 풀을 뜯고 그 새끼들이 함께 지내리라. 사자가 소처럼 여물을 먹고 젖먹이가 독사굴 위에서 장난하며 젖떨어진 아이가 살무사굴에 손을 디밀리라. 나의 거룩한 산 어디에서도 사람들은 악하게도 패덕하게도 행동하지 않으리니 바다를 덮는 물처럼 땅이 주님을 알므로 가득할 것이기 때문이다. 그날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리라. 이사이의 뿌리가 민족들의 깃발로 세워져 겨레들이 그에게 찾아들고 그의 거처는 영광스럽게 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주님, 이 시대에 정의와 평화가 꽃피게 하소서. 하느님, 당신의 공정을 임금에게, 당신의 정의를 임금의 아들에게 베푸소서. 그가 당신 백성을 정의로 가련한 이들을 공정으로 다스리게 하소서. 저 달이 다할 그때까지 정의와 큰 평화가 그의 시대에 꽃피게 하소서. 그가 바다에서 바다까지, 강에서 땅끝까지 다스리게 하소서. 그는 하소연하는 불쌍한 이를, 도와줄 사람 없는 가련한 이를 구원하나이다. 약한 이 불쌍한 이에게 동정을 베풀고 불쌍한 이들의 목숨을 살려주나이다.
그의 이름 영원히 이어지며 그의 이름 해처럼 솟아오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민족들이 그를 통해 복을 받고 그를 칭송하게 하소서. 복음 환호송. 알렐루야. 보라, 우리 주님이 권능을 떨치며 오시어 당신 종들의 눈을 밝혀주시리라. 알렐루야. 복음. 예수님께서 성령 안에서 즐거워하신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성령 안에서 즐거워하며 말씀하셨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다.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리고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버지께서 누구이신지 아무도 알지 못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에게 따로 이르셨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행복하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려고 하였지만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들으려고 하였지만 듣지 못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감사송. 대림 감사송, 그리스도의 두 차례 오심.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 비천한 인간으로 처음 오실 때에는 구약에 마련된 임무를 완수하시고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그리고 빛나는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에는 저희에게 반드시 상급을 주실 것이니 저희는 지금 깨어 그 약속을 기다리고 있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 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영성체송. 의로운 심판관은 당신이 나타나기를 애타게 기다린 사람에게 의로움의 화관을 주시리라. 영성체 후 묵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오늘의 묵상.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성령 안에서 기뻐하시며 아버지를 찬미하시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우리는 흔히 고통과 십자가의 얼굴을 먼저 떠올리지만 예수님 안에는 성령이 주시는 깊은 기쁨이 늘 깃들어 있습니다.
그 기쁨은 세상이 주는 기쁨과 다릅니다. 스스로 높아지려는 마음이 아니라 겸손하고 단순한 이들의 열린 마음에서 시작되는 기쁨입니다. 예수님께서 작은 이들을 향해 미소 지으신 이유는 하느님의 진리가 바로 그들에게 스며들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지혜와 계산을 내려놓고 아기의 마음처럼 온전히 신뢰하는 이들에게 하느님께서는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대림 시기를 살아가는 우리는 구유에 오시는 아기의 하느님을 맞이할 조용한 마음의 자리를 준비합니다. 겸손의 자리, 비움의 자리, 주님이 머무실 작은 구유를 우리 안에 마련할 때 기쁨과 평화는 먼저 우리의 삶 속에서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그 빛이 오늘 하루도 우리를 인도하기를 청합니다. 아멘.